할렐루야!
아멘.
오후 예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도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신실하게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장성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너의 가운데 계시니. 아멘.
아멘. 시간 박수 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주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이제는 정말 정죄 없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제는 정죄 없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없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이제는 해방됐네 이제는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제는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주 예수 사랑 기쁨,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나는 기뻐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나는 기뻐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 당신을 향한 내 기뻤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좋았더라고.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더라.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을 드려요. 우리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찬양 부를게요. 손을 내밀면서 축복하겠습니다. 당신을 향한, 당신을 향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아멘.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우리 목사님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해요. 우리 후반에 찬양팀한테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지막으로 서로를 축복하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멘. 주 품에 품으소서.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발로 덮으소서. 발로 덮으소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주 품에 하나님 품어주시옵소서. 품으소서. 능력의 발로 덮으소서. 능력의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 나 잠잠히 믿네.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거친 파도 다양하게 와도, 거친 파도 다양하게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리. 아멘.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이 시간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그저 그렇게 와서 그저 그렇게 말씀 듣고 그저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게 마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리고, 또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능력 베푸시고 전하는 말씀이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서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져 우리의 삶에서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